누가복음 강해 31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기쁨, The Joy of Knowing Jesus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삶에 기쁨이 있으세요? 기쁘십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을 기쁘게 만드시나요? 왜 기쁘세요? 아니면 슬프십니까? 우울하세요? 괴로우세요? 기독교를 기쁨의 종교라고 말합니다. 왜 기쁨의 종교일까요? 기독교가 기쁨의 종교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때문에 기독교를 기쁨의 종교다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기쁨이 사라진 기독교는 어떤 기독교냐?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약해진 기독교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개혁 장로교회를 그 영어권 사람들은 농담으로 chosen frozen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chosen frozen이라는 단어가 뭐냐? 얼어붙은 선택받은 자들 이렇게 말합니다. <laughs> 감정적으로 메말라 있다. 그래서 기쁨도 없고 딱딱하고 표현도 잘 안 하고 그런 것을 chosen frozen이라는 이 말 쓰는데, 저희가 저는 개혁 장로교일수록 더 기뻐해야 되는 건 뭐냐? 우리가 선택받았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더 기뻐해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요, 특별히 제자들이 기뻐하는 장면이 나오고 예수님께서 또 기뻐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기뻐하시는 이유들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그 기쁨을 좀 나누기 원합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70인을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전도로 파송하시는 장면이 나왔고요. 오늘 이야기는 그 전도를 갔다가 돌아오는 이야기로 시작이 돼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대화하신 후에 하나님께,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다시 제자들에게 가르침으로 이야기의 마침을 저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17절 말씀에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왔다 그래요. 70인이 기뻐하고 돌아왔는데 아마 70인이 다 한꺼번에 돌아오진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 지역으로 두 명씩 파송이 됐었기 때문에 돌아오는 약간 시기나 시간이나 장소가 좀 다른 부분이 있었을 텐데, 그래도 누가가 이제 기록상 아마 이 한꺼번에 돌아온 것처럼 묘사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전도 사역이 굉장히 성공적이었나 봐요. 다들 기뻐했다 그러죠. 기뻐하며 돌아오는데 기뻐하는 이유를 보면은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그래요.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축출하니까 귀신들이 다 나가 떨어진 거죠. 근데 이게 왜 이들한테 더 기뻤냐? 9장이랑 좀 비교해 봤을 때 9장에서 예수님께서 12사도를 파송하실 때는 내가 너희에게 사단을 제어할 권위와 능력을 주겠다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이 사역의 일부임을 말씀하셨는데요.
이 70명을 제자를 파송할 때는 그런 말씀이 없으셨어요. 그리고 9절 말씀을 통해서 봤을 때 이들의 사역 자체가 귀신을 축출하는 사역이 명시가 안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으니까 귀신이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기뻤던 거예요. 그들을 그게 목격을 하니까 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으니까 귀신들이 다 나가 떨어지고 사람들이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너무 기뻤던 거죠. 직접 보고 그 역사를 보니까. 여러분들이 뭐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아 물러가라 하니까 귀신이 다 나가 떨어졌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기분 진짜 좋았겠죠. 기뻤겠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들의 이러한 기뻐함을 보시고 참 잘했다 이렇게 하실 수 있지만은 표현을 이렇게 하십니다. 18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 그래요. 좀 이게 예수님의 반응이 약간 이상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갑자기 왜 예수님께서 사탄이 떨어졌다는 걸 보셨다는 거지? 그래서 이 해석이 좀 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것을 창조 시에 하늘의 천사들이 타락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예수님께서 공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40일 동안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실 때 그 모든 유혹과 시험을 이기심을 통해서 그 사단의 권위를 봉쇄했다 하는 분도 계시고, 붕괴했다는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제자들 70인이 나가서 사역하는 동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출하는 사건 자체를 사단이 하늘에서 떨어진 것처럼 표현하신 것이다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아니면 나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통해서 사단의 권세를 밟아 이기신 것을 표현하신 것 수도 있다. 아니면 재림하실 때에 사단을 무저갱으로 집어넣는 것처럼 하늘에서 떨어진 것으로 표현한 것도 있다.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해석인 건 저희가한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의 이름 안에 사단이 굴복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서 떨어졌다는 표현은 뭐냐? 내가 사단을 이길 권능과 능력이 있고 그것을 내가 너희들에게 줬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거죠. 그 19절 말씀 보시면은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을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뱀과 전갈은 실제로 진짜 뱀이나 진짜 전갈을 밟았다고 보지 않고요. 상징적인 표현이라 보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말씀 가운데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제자들이 진짜 뱀을 밟았다든지 진짜 전갈을 밟았다는 표현이 없어요. 표현이 있다면은 사도행전에 사도 바울이 뱀에 물린 적이 있었습니다. 뱀에 물렸는데 물렸을 때 죽지 않은 걸 보고 그 섬의 사람들이 놀란 장면이 나오지만은 밟은 건 아니죠. 그러면 이건 상징적인 표현하면 뱀과 전갈은 뭐냐? 뱀과 전갈은 사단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사단을 상징하는 표현으로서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하는 권능을 그들에게 주셨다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주의 이름으로 그들을 쫓았을 때 그 사단이 축출하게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사단이 여러분들을 해할 수가 없고 물론 우리가 꼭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다고 해서 다 나간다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이 능력 자체가 12사도나 70인들에게 특별하게 주신 능력으로 보기 때문에. 하지만은 우리가 사단이 우리를 해할 수 없는 건 확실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 사단을 아니면은 이 뱀과 전갈을 발로 밟는다는 표현이 또 어디서 나오는지 아세요? 창세기에서 나오죠. 창세기 13장에 보면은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누가 뱀을 밟아서 상하게 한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서 오셔서 뱀의 머리를 밟으신 사건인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뱀과 전갈의 머리를 발로 밟을 것이다 하는 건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 영적인 의미를 어떻게 사도 바울이 해석했냐면은 로마서 16장 19절 20절 말씀 보시면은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사도 바울이 여기서 기뻐하는 장면이 나오죠. 왜 기뻐하냐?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누구 발 아래요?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그래서 우리가 사탄을 우리 발 아래 상하게 한다는 건 뭐냐? 영적인 의미는요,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한 거로 말씀하신 거예요. 사단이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한테 유혹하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않기 원하고요, 우리가 죄를 범하기 원해요. 그럼 반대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뭡니까? 성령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원하고 죄악을 범하지 않기 원하시는 거죠. 근데 그것이 우리가 사단을 머리에 밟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연약하죠. 매일매일 사단의 유혹 가운데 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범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래도 선한 싸움을 싸우는 이유는 뭐냐? 이미 승리한 싸움을, 승리가 약속된 싸움을 싸우고 있기 때문이죠. 넘어질 수 있습니다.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게 원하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사단과의 싸움 가운데 승리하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거죠. 여러분들 어떠한 죄를 범하고 계세요? 어떠한 죄를 잘라내셔야 됩니까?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아, 선한데 지혜롭구나, 악한데 미련하구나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요, 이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제자들이 기뻐해야 될 진정한 이유를 가르쳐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20절 말씀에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그래요. 물론 너희들이 제자들이 그 귀신을 쫓아낸 것으로 기뻐할 수 있지만 더 기뻐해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 그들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기뻐하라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들, 이 하늘에 기록됐다는 것을 생명책이라고 말하는데 그 생명책에 대한 이야기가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계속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출애굽기에서는 모세도 이 생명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다니엘서에서 다니엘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다니엘 12장 1절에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때가 미가엘이 일어나서 환난일 때는 말세를 말합니다. 이때 말세에 이는 개국 이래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말세 마지막 날에 내 백성 중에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But at that time your people shall be delivered, saved. Everyone whose name shall be found written in the book. 이 책을요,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에서 얘기를 하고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에서 여러 번 언급을 하는데 요한계시록 13장 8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책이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이라 말해요. 이 생명책은 누구의 책이냐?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 자신의 대속의 피로 산 사람들의 이름이 쓰여진 책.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사단을 따를 것이다. 사단을 경배할 것이다. 자신을 따라갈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죠. 또 요한계시록 20장 12절 말씀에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말씀하세요. Another book was opened, which is the book of life. The dead were judged by what was written in the books, according to what they had done. 저희한테 중요한 질문 뭡니까? 중요한 질문 뭐냐면은 나의 이름이 생명책에 쓰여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름이 생명책에 쓰여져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쓰여 있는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하늘에 올라가셔서 책을 펴보시면 됩니다. 가 아니고요. <laughs> 여러분의 이름이 분명히 생명책에 쓰여 있는 증거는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분명한 증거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시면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에 쓰여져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자신의 이름이 생명책에 쓰여 있음을 믿습니까? 근데 이 20장 12절 말씀이 좀 저희 믿는 자들에게 좀 무서운 말씀인 건 뭐냐? 두려운 말씀인 건 뭐냐? 이 생명책에 죽은 자들의 이름이 써 있는데, 여기서 죽은 자들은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아니라 육체적인 죽은 자들인데요. 생명책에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구원을, 대속의 구원을 얻은 자들의 이름이 쓰여 있는데, 그들이 은혜로 받은 구원을 통해서 삶을 살아가는데 그 삶에 대한 기록이 쓰여져 있대요. 여러분들의 행위가 기록이 되어져 있대요. 어? 나는 심판을 면했는데 왜 또 다른 심판이 있나? 근데 이 심판은 구원에 대한 심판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의 은혜로 산 삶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원의 열매를 통해서 어떠한 삶을 사는 것에 따라서 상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혼날 수도 있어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기 때문에 난 아무렇게나 살아도 상관없어. 그게 복음이 아닌 거예요. 내가 딱 죽기 직전에 내가 다 회개하고 예수님 믿으면은 아무렇게 살아도 상관없어. 그런 영어로 antinomianism, 예. 이 불법주의라고 그래요. 복음이 아닙니다. 그리고 율법주의도 문제죠. 아, 내가 정말로 잘 바르게 살면은 구원받을 수 있어. 모든 율법을 지켜서 내가 구원을 얻을 거야 하는 것은 율법주의죠. 그것도 복음이 아닌 거죠. 분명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인데 은혜를 받고 구원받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루하루의 삶이 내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삶인가 아니면 멋대로 사는 삶인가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거죠. 저는 두렵습니다. 저는 매일매일 죄를 범하고 죄와 싸우고 있고요. 내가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따라가지 못하는 삶이 너무나 극명하게 보이고 있어요. 두렵습니다. 그게 다 기록되고 있는 것 자체가. 그래서 제가 저의 삶의 죄를 잘라내기 원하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뜻에 순종하기 원하고 정말로 복음의 열매를 맺기 원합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 싸움이 현실입니다. 죄를 범하는 것도 현실이고요. 불순종하는 것도 현실이고 나의 멋대로 살아가는 것도 현실입니다. 다 기록되고 있대요. 두렵죠. 근데 정말로 그리스도 안에서 열매 맺는 삶을 살 때 상을 약속하십니다. 상 주신대요.
이 말씀 드리고 기뻐하라 말씀 좀 계속 죄송하긴 한데 <laughs> 기뻐하라 하세요. 기뻐. 왜 기쁘냐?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졌기 때문에. 근데 더 기쁜 것은요, 그냥 기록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기쁜 거예요. 내가 내 멋대로 죄를 범하면서 따라가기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 안에서 그분을 따라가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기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21절 말씀에요. 예수님께서 21절 22절에 제자들과 대화하시는 걸 잠깐 멈추시고 기도하는 장면이 나와요. 어떻게 기도하시냐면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셨다. 그때는 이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셨을 때 누구로 기뻐하셨다고요? 제자들로 기뻐하셨나요? 세상으로 기뻐하셨나요? 성령으로 기뻐하셨대요. 예수님의 기쁨의 근원이 성령이래요. 성령으로 기뻐하심. 그래서 성령 충만한 건 무엇이냐? 성령으로 기뻐하는 것이 성령 충만인 거예요. 기도하시는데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 천지의 주재라는 표현은 이제 구약적인 표현이긴 해요. The Lord of heaven and earth. 그래서 이 하나님 아버지가 이 모든 만물의 주인 되시고 주권자 되시고 창조주 되심을 드러내신 표현인데, 예수님께서 자신의 아버지에 대한 표현을 그분의 본질과 그분의 속성으로 표현하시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고요. 중요한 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독생자 되시는 드러내시는 표현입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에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그래서 지혜는 헬라어로 소포스, 소피아라는 단어고, 그 다음에 슬기는 시네토스라는 단어인데, 여기서 지혜 헬라 의미에서는 통찰력이라고 보고요. 그래서 슬기는 지식이라고 봅니다. 근데 여기서 지혜 있고 슬기 있는 자들은 진짜 성경에 말하는 지혜나 진짜 성경에 말하는 슬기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나는 지혜롭다, 나는 슬기롭다 하는 영적 교만한 자들을 말합니다. 특별히 제자들이 나갔을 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나는 지혜롭다, 나는 슬기롭다 외치고 다녔어요. 왜냐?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그 지식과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안다고 영적으로 교만했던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 되심을 거부했던 거죠. 근데 이 아이들이란 것은 물론 나이가 어린 아이들도 표현하는 거지만은 상징적으로 많이 배우지 못하고 세상적인 지혜나 슬기가 지식이 부족한 자들이지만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들을 말하는 거죠. 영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붙잡는 어린 아이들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 그들에게 나타내셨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정말 지혜의 근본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복음을 드러내셨다는 거죠.
나타내셨다는 걸 revealed, 계시하셨다는 건데 계시의 주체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 되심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는 많이 알아, 나는 말씀 많이 알아 하는 것은 영적인 교만이고요. 나는 예수님 없이 살 수 없어, 나는 아는 것이 없어, 주님밖에 없어 하는 것은 영적인 겸손이라는 거죠. 이 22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다. 이게 뭐 특별하게 안 들릴 수 있는데 이게 왜 특별한 표현이냐면은 그 전에 제자들한테는 성부 하나님을 설명할 때 너희 아버지라는 표현을 썼어요. 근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너희 아버지라는 표현을 안 쓰고 내 아버지라는 표현을 써요. 그리고 또 특별하게 이거를 복수인 우리 아버지라는 표현을 안 쓰시고 내 아버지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이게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아들이긴 아들이신데 특별한 아들이신 거예요. Begotten Son, 독생자 예수신 거예요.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다. 예수님께서 모든 걸 받으셨다는 것은 무슨 돈이나 건물을 받았다는 게 아니에요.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대속의 은혜들을 다 주셨다는 거죠. 자신의 백성들을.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다 그래요. 그래서 이것은 창조 전부터 성자와 성부와 성령이 함께 하셨던 그 앎을 얘기합니다. 그 앎은 인간이 알 수 없죠. 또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이건 누구냐? 예수님의 뜻대로 예수님이 택하시고 정하신 자들에게만 드러내셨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들은 아버지가 누구인지 알 수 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예수님의 이 21절, 22절의 표현을 잘 보십시오. 성령으로 기뻐하시고 아버지만이 자신을 아신다. 이런 표현들 자체가 삼위일체라는 정확한 단어가 있지 않지만요, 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렇게 본질적으로 하나 되시고 본체적으로 하나 되시면서 세 분으로 존재하시는 것을 지속적으로 믿는 자들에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이성으로는 담아낼 수가 없어요. 삼위가 일치하신다는 것을 우리 이성으로 담아낼 수가 없지만은 이것이 자신의 구원을 이뤄가시는데 표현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이 하나님이 본질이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세 분으로 존재하시는 것은 그 안에 완벽한 사랑이 존재하신다는 것을 드러내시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이유가 그 안에 사랑이 부족해서 인간을 창조하신 게 아니에요. 완벽한 사랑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사랑하신 거예요. 만약에 유일신이신 그 신이 그냥 한 분으로 존재한다? 그러면은 진정한 사랑의 관계를 그 안에서 이루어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다신으로 존재한다? 그러면 그 사랑이 자신의 어떠한 관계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파워적으로 드러나는 거죠. 능력적으로 드러나는 거죠. 근데 이 본질이 한 분이신 분이 세 분으로 존재한다. 그것은 그 관계적 가운데 완전한 사랑을 드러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뻐해야 될 건 뭐냐? 그 사랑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걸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삼위의 사랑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것을 기뻐해야 되는 거죠. 이거에 너무나 제가 좀 신학적으로 말씀드린 것 같아서 죄송하긴 하지만은 이 삼위의 사랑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진정 우리 기쁨의 근원이 되셔야 됩니다. 왜냐? 그 완벽한 사랑을요, 여러분들 남편분한테도 받을 수 없어요. 아내분한테도 받을 수 없고 자녀분들한테도 받을 수 없고요. 친구분들한테도 이런 관계적 완벽한 사랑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왜 진정한 기쁨이냐? 왜냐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삼위의 완벽한 사랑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그 어떤 관계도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경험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삼위의 그 사랑을 기뻐하는 거죠. 지금 웃으시는 분들은 남편분과 아내분들한테 그걸 경험하고 계신가 봐요. <laughs> 예, 부럽습니다. <laughs> 네. 저희 아내가 앉아있다가 갑자기 사라졌네요. <laughs> 아, 예. 갑자기 온몸에 식은땀이 쫙 흐르네요. <laughs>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laughs> 이제 제자들에게 다시 말씀을 하세요. 기도를 마치시고 23절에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Blessed are the eyes that see what you see. 그래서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이 복이 있다. 이것은 제자들이 무엇을 보고 있느냐? 이것도 해석이 좀 차이가 있긴 한데 어떤 분들은 예수님이 하신 모든 행적과 그분의 말씀의 가르침을 다 직접 보고 들은 걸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은 자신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을 때 그런 경험들, 하나님의 나라가 구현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을 봤다고 생각하는 분도 계신데, 결국에는 근데 본 것은 뭐냐면은 결국 역사적 메시아를 본 걸 말을 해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24절을 통해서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을 때 보지 못하였다. 여기서 말하는 선지자와 임금은 나쁜 선지자나 나쁜 임금을 말하는 게 아니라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들 얘기해요. 선지자의 대표적으로 이사야라든지 아니면 왕의 대표로 다윗이라든지, 다윗이 메시아를 주로 표현한 표현들이 시편에 나옵니다. 이사야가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려 고통받으실 것을 예언한 예언들이 이사야에 나와요.
이사야는 예수님 오시기 600년 전 사람이었고 다윗은 예수님 오시기 전 1000년 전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은 오실 메시아를 보며 예언은 했지만은 역사적으로 그들 예수님을 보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실 메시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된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3절 말씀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다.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것들을 멀리서 봤다. 멀리서 환영했다. 땅에서 외국인이나 나그네처럼 증언했다. 이건 뭐냐면은 구약의 백성, 여러분들 히브리서 11장 말씀 보면은 구약의 믿음의 사람들의 이름이 쫙 나열되어서 나와요. 근데 그 사람들이 믿음에 따라 죽었다는 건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역사적으로 보진 못했지만은 오실 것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죽었다는 거죠. 그럼 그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도요. 우리는 뭐냐면은 우리도 역사적으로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오셨다 가셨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믿음은요, 과거에 역사적으로 오셨던 예수님을 보는 믿음이에요. 그 예수님을, 그 과거에 오셨던 예수님 보는 믿음이 제자들처럼 보지 못했지만은, 근데 우리는 이 말세는 또 뭐가 있냐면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이거를 요한일서 3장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요한일서 3장 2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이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다 말씀하세요. 그의 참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과 시간을 보내시고 승천하셨을 때 그 모습. 승천하셨을 때 사도행전 1장에서 두 천사가 나타나서 제자들에게 왜 아직도 하늘을 쳐다보고 있니? 예수님께서 들리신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야. 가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해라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야를 역사적으로 보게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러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거룩하신 같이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그리스도가 재림할 때까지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우리에게 주는 기쁨은, 물론 여러분들 세상에 주는 기쁨들이 많이 있죠. 맛있는 음식이라든지 뭐 재밌는 영화라든지 드라마라든지 아니면은 친구분들과 시간을 보낸다든지 세상에 주는 많은 것들이 즐거움과 기쁨이 있지만 우리가 진짜 발견해야 될 기쁨은 어디, 기쁨의 근원은 어디 있냐? 예수님이 다시 오실 소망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쁘세요? 행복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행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좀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는데 우리 같이.